자, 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합격생 영철형의 공무원수험 방송국 68화 지금 체면 따지지 않습니다. 예, 사연을 들어보니까 되게 힘드시고 여러 사연이 좀 많으신 분입니다. 이런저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지금 체면 따지지 않고 내가 상담 신청하겠다. 예, 그렇게 신청해 주신 분, 예, 심층 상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도 이런 경우도 많을 거고, 예, 힘드실 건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닉네임은 꽁님이십니다. 꽁. 예. 9급 일반행정 준비하시고 공부기간은 19년 1월부터 하셨습니다. 예, 지금 2년 좀 넘게 하셨는데 올해 붙으셔야 되고, 베이스는 편입영어를 준비하셨다. 1년. 그다음에 한능검 1급 갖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2020년 점수, 예, 지방직이랑 국가직 말씀해 주셨는데 이렇습니다. 예, 한국사 정도도 그냥, 예, 노멀하고 나머지는, 예, 좀 더 보완을 하셔야 될 점수입니다. 신청자분의 사연이 되게 길었어요. 이분은. 예, 정말 여러 수험생들이 갖고 계시는 고민들을 다 갖고 계시는, 예, 그런 분이었는데, 1번 저는 허수입니다. 예, 허수였다고 합니다. 근자감에 알바를 병행했고 공부에 정성을 쏟지 않았다. 국어를 싫어해서 좋아하는 과목만 듣고 시간을 버렸습니다. 예, 국어 안 했습니다. 공부를 잘. 그다음에 사회 했다가 7급 해보려고 행정학 다 바꿨다가 다시 올해 2월부터 사회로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정신을 차리게 된 계기가 교육행정직에 한번 꼭 도전하고 싶다는 강한 욕심이 생기셨다고 합니다. 예, 어떤 구체적인 말씀을 안 하셨는데 계기가 있으셨다고 해요. 이렇게 보면 궁금한 점은 국어 문학이랑 비문학 공부하는 법, 그 다음에 영어 커리를 조언, 그 다음에 공부 시간표 짤 때 어떻게 짜야 하나, 5과목을 하루에 다 해야 되나, 이런 거를 물어보셨습니다. 요거는 지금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과목별로 공부 내역을 볼게요. 국어, 이선재 선생님 올인원 문법만 2회독했다. 이선재 선생님 기출실록 문법만 4회독했다. 예, 하기 싫은 문학과 독해, 어휘 파트는 하지 않으셨습니다. 해결책 드리겠습니다. 국어 문학이랑 비문학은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고혜원 선생님 고공점프를 강의를 한번 듣고 적용을 하세요. 비문학 같은 거 내가 뭐 잘 읽는다, 주제 잘 골라낸다. 예, 문학 같은 경우에도 뭐 이 시적 화제의 심성, 뭐 심상 이런 것들, 예, 분위기 이런 거 잘 파악한다 이러면 그 부분은 안 들어도 되는데, 요거를 아예 안 하셨기 때문에 문학이랑 비문학은 한번 쭉 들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듣고 복습하고 문제 적용하시고, 문학이랑 비문학은 기출 아직 한 번도 안 푸셨기 때문에 2013년 이후 것만, 예, 이후 것만 푸세요. 한 번만 푸세요. 딴 거 뭐 국회나 뭐 기상직, 법원직 이런 거 풀지 마시고 7급, 9급만, 예, 인사혁신처에서 나오는 지방직, 국가직, 서울시도 하지 마세요. 예, 요렇게 7, 9급만 지방직, 국가직으로 문학, 비문학 2013년 이후 걸로 한번 푸세요. 시간이 없으셔서. 예.
한자성어는 지금 뭐 김병태 선생님 핵심 한자성어 보고 싶다고 하셨는데 말씀대로 그거 하시면 됩니다. 꾸준히. 그 다음에 해원국어 실전 문제 400제 요거 푸시기 바랍니다. 기출 푼 다음에는 요 단원별, 영역별 응용을 푸셔야 되고, 마지막으로 김병태 선생님 동형으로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일 오전 4시간은 국어에 집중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국어가 할 범위가 제일 많고 할 분량이 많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과목이지만 부족하셔서 매일 오전 4시간 국어 하시고, 영어는 편입 영어를 준비하셔서 그런지 기출 문법만 1회독 하셨고 편입 준비 이력으로 단어랑 문법은 틀린 적 없다고 하셨습니다. 근데 독해가 아무래도 문제가 되겠죠. 어휘는 이동기 선생님 3000, 하루에 150개씩 보세요. 요거 볼까 기적의 특강 볼까 고민하셨는데 지금 시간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편입 단어 준비하셨기 때문에 요거 아시는 거 되게 많을 겁니다. 소화 가능할 거고 하루에 150개씩 해서 20일에 1회독 끝내는 걸로 해서 시험 때까지 3회독 한번 해보세요. 가능합니다. 문법은 그만하셔도 됩니다. 확실히 편입 준비를 하셨던 분이어서 지금 다른 영역 더 해야 되고, 심우철 선생님 구문 고민하셨다는데 요거 수강하시고요. 합격 영어 여기서 부족한 유형만 수강을 하세요. 다 수강하지 말고 그 다음에 기출 독해를 푸시기 바랍니다. 김기훈 선생님 해내다 모의고사로 마지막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기출 독해를 한번 쭉 풀어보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독해 천재는 시간이 없으세요. 위의 과정만, 특히 독해는 기출에 있는 것만 일단 하셔도 시간이 빠듯할 겁니다. 그다음에 한국사 공부 내용, 신형식 선생님 기출 양이 많은데도 그래도 5회독 잘 하셨습니다. 해결책은 문동규 선생님 핵지총 OX를 2회독 하시고요. 부족한 단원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핵지총 이렇게 풀다가 조선시대에 조선 전기, 사림, 그 다음에 붕당 이어지는 거, 뭐 이 부분 약하다. 그럼 이 부분만 일단 고종훈 선생님 600제로 보완을 하세요. 단원별 응용 문제입니다. 이거는 어떻게 하냐, 핵지총 OX 풀다가 많이 틀린 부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약노트나 기출문제집 물어보셨는데 요거는 기출은 5회독 하셨으니까 더더욱 안 보셔도 되고, 이걸 하다가 해설 봐도 이해가 안 간다, 그리고 요거 600제로 보완을 해도 이해가 안 간다, 그때 요약노트 발췌해서 보시고 따로 뭐 회독을 하진 않으셔도 됩니다. 행정법 공부 내역, 김종석 선생님 올인원 두 번 잘 들으셨고 기출문제집 3회독 하셨다고 합니다. 여기까지는 괜찮고 기출문제집을 5회독까지 혼자서 더 채우시기 바랍니다. 두 번 2회독 더 하시면 되고, 박준철 선생님 진도별 모의고사를 푸세요. 마지막으로 전효진 선생님 동형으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여기에는 기출도 있어요. 시행착오별 기출도 있으니까 동형 플러스 기출이니까 요걸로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기출 문제집 이거 5회독까지 한다면 제가 박준철 선생님 써니 진도별 모의고사 풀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에 기본이 있고요. 기본 8회 분량이 있고 심화 8회 분량이 있어요. 근데 심화는 하지 마세요. 지금은 심화를 할 때는 아닌 것 같고, 그 기본 8회 끝나시면은 동형으로 넘어가고, 근데 시행처 기출 이렇게 같이 돼 있는 거 푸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사회 공부네요. 다시 사회로 2월부터 하셨다고 하는데 압축 강의를 한번 들었다. 민준호 선생님 거. 그리고 기출 1회도 끝났답니다.
지금 상황에서 조금 부족한데 경제가 힘들다고 하셨어요. 이분은 경제 힘들다고 하셨으니까 일단 법과 정치랑 사회문화 있잖아요. 기출을 5회독까지 채우세요. 지금 1회독 하셨다는데 1회독 하는 걸로는 시험장 들어가면 지금 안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5회독까지는 하셔야, 법정이랑 사문 먼저 하셔야 좀 감이 올 겁니다. 그 다음에 경제는 버릴 파트를 버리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4월 17일 국가직 9급은요, 그냥 모의고사다, 학원에서 보는 모의고사다 생각하시고 그거에 디데이를 맞춰서 계획 짜시면은 절대 안 됩니다. 일단은 버릴 파트를 버리고 6월 5일, 우리는 6월 5일 교육행정직에 강한 열망이 있으셨다고 하셨잖아요. 공부 분량도 지금 6월 5일도 빠듯한 시기예요. 그래서 경제에서 버릴 파트를 버리세요. 예. 지금 다 못 가져갈 것 같고 3분의 2 정도만, 예, 골라서 기출을 3회독을 하시길 바랍니다. 경제. 지금 여태까지 1회독 하셨으니까 2회독만 더 채우면 되는데 3분의 2만 하세요. 예, 경제 3분의 2만 하시고 6문제 나오면요, 지금 4문제 맞히면은 괜찮은 거예요. 예. 4문제 맞히자, 경제. 이 정도 전략으로 가셔야 될 겁니다. 그 대신 이건 확실하게 하셔야 돼요. 예. 그리고 법과 정치랑 사회문화에서 잘해서 사회 80점에서 85점 정도 가는 전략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이 그래요. 그 다음에 정정선생님, 예, 기출이 끝나면은 박문각에 정정선생님이라고 있는데 요거 단원별 400제 있어요. 예, 진도별 모의고사로 생각하시면 되고 2021년 버전은 없습니다. 예, 2020년 버전으로 혼자 두 번 풀면 됩니다. 이러고 시험장 들어가야 되고요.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 경제 파트 지금 다 하지 마세요. 경제 가뜩이나 힘들다고 하셨으니까 다 못 챙겨갑니다. 시간이 없고요. 자신 없는 부분은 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과목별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드렸는데 과목별 학습은 노란색 조언 특히 잘 제가 마지막에 노란색으로 글씨 한 부분 있죠. 그거 잘 주목하시고 계획을 물어보셨었는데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아침 30분은 영어 단어 하세요. 그 이동기 선생님 하루에 150개 분량 외우라고 하셨는데 아마 편입 준비하셔서 그래도 절반 이상, 75개에서 100개는 아실 겁니다. 30분은 영어 단어에 투자하시고 오전 4시간은 국어에 투자를 하십시오. 예, 뭐 30분 동안 한자성어 보고 3시간 반 동안 문학이랑 비문학 강의 듣고 복습하고 뭐 기출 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매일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 오전 4시간은 국어에 몰빵을 하셔야 될 분량입니다. 그 다음에 월수금, 예, 3일이에요. 3일 정도 이렇게 오후 6시간 정도에는 영어를 투자하시고요. 저녁은 2시간 정도만 한국사를 투자하세요. 예, 한국사가 그나마 제일 잘 돼 있어서 지금 과목 밸런스 이렇게 맞춰드렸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2시서부터 9시까지, 예, 저녁 먹는 시간 1시간 빼야 되죠. 요거는 영어 매일마다 하시고, 아 매일마다래, 월수금 3일 정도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9시부터 11시까지, 예, 요 정도까지는 뭐 한국사 이렇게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화목토, 이것도 일주일 중에 3일 정도는 4시간은 사회하시고 나머지 절반 4시간은 행정법, 요 정도 밸런스로 가시면은 제가 과목별로 솔루션 드린 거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요일이나 뭐 다른 요일, 뭐 나는 수요일날 쉰다, 아니면 나는 뭐 금요일날 쉰다, 아니면 나는 월요일 오전 4시간, 그 다음에 수요일 오전 4시간, 뭐 금요일 저녁 4시간 이렇게 해서 하루 쉴 거다. 하여튼 하루치 분량 정도는 쉬셔도 돼요. 지금 많이 바쁘고 해야 될 게 많지만 일주일 중에 하루 분량은 쉬셔도 됩니다. 요 정도 과목 밸런스를 2번부터 4번 항목 요거 밸런스를 잘 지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되게 총체적으로 난국을 겪으시는 분입니다. 이런저런 사연도 많고, 과목별로 뭔가 조금씩 조금씩 부족하고, 근데 이번 6월 5일 교육행정직 꼭 붙고 싶다고 저한테 상담을 주신 분이라 저도 참 고민이 많았어요. 이번 사연 준비하는데 제가 시간이 좀 제일 많이 걸렸던 것 같아요. 방송으로는 제가 조언 드리는 게 결국에는 뭐 한 10분 남짓이지만, 이렇게 준비하는 동안에 저도 정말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어떻게 조언을 드려야 할지. 그리고 기상스터디를 추천드립니다. 요거 제가 매일마다 6시 반에 시작을 합니다. 6시 반에 제 라이브 방송 들어오듯이 하면 되는데, 지금 꽁님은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공부 내역 이렇게 입력하시죠. 되게 열심히 하시거든요. 지금 정신적으로 멘탈적으로도 자극이 필요하신 것 같은데 이렇게 막 13시간씩 공부하시고 12시간 40분 공부하시고 이 공부 분량이 이렇게 열심히 하세요. 이런 주변에 많이 열심히 하시는 분들 보고 좀 자극도 받으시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셔가지고 공부 시간을 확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뭐 나는 좀 야행성이다, 뭐 2시까지 공부하고 8시에 일어나는 그렇게 6시간 잔다 이러면은 이거 하실 필요 없지만 보기라도 하세요. 하루에 내 주변의 사람들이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그냥 재방송이라도 아니면 요거 실시간 아니더라도 녹화 방송이라도 보시고 자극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공부 분량 꼭 매일마다 입력을 하시고 라이브 못 들어오시면 이 영상에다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체크하고 피드백 드릴 테니까 이렇게 하셔서 매일마다 얼만큼 하셨는지 제가 좀 확인을 하겠습니다. 의지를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이번 영상 마치고요. 궁금한 거 있으면 실시간 채팅이나 댓글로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꽁님도 이 영상 보시고 6월 5일에 반드시 붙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